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외여행 중에 일어나는 이야기를 전하는 썰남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고 주변에 썰남TV 많이 홍보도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썰은 프랑스 파리에서 스위스로 가는 기차, 고속기차죠. 떼제베에서 일어난 사건을 가지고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이 사건 역시 상당히 오래전의 일에 기억이 됩니다. 파리로 여행 오신 단체가 다음 일정지인 스위스를 가기 위하여 파리 일정을 마치고 기차역까지 제가 함께 동행을 했습니다. 기차에 오르시기 전에 준비되어 있는 저녁 식사, 한식 도시락을 하나씩 나누어 드리고 기차 출발 20분에 기차에 탑승을 하게 되었죠. 미리 예약된 자리들이 있으니까 손님들을 자리를 안내를 해드리고, 그러다 보니 가장 마지막 자리 두 자리가 같은 칸이 아닌 다른 칸으로 예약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남은 두 분을 모시고 다른 칸으로 함께 가서 자리 안내를 해드렸죠. 남은 두 분이 이 여행하시는 단체에서는 가장 나이가 많은 노부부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분들에게 유럽의 기차는 예고 없이 출발한다. 우리가 도착하는 역은 종착역인 제네바역이다. 그리고 도착 시간은 몇 시고, 그러니 절대 중도에서 기차에 내리시면 안 된다. 이런 주의사항을 당부를 드리고 저도 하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이 흘러서 저에게 다급한 전화 한 통이 옵니다. 바로 인솔자 선생님에게 전화가 온 것이에요. 혹시 파리역에서 손님 두 분을 못 보셨냐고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기차가 떠날 때 제가 손님들에게 잘 가시라고 손까지 흔들어 드리고 그 기차가 플랫폼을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저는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그래서 파리에서 탑승 못한 승객은 없다. 전원 탑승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종착역에 도착을 해서 인솔자분이 손님들의 인원을 확인을 해보니 바로 그 노부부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과연 이 두 분은 어디로 사라지신 거예요? 중도에서 사라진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차가 정차하는 중도역에 전화를 해본 결과 한 역에서 동양인 부부가 있다는 구내 직원의 설명을 듣게 됩니다. 저는 미안하지만은 그 사람들을 좀 바꿔줄 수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할아버지가 와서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자, 확인이 되었죠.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에게 지금 제가 파리에서 두 분을 모시러 내려갈 테니 꼼짝 말고 그 자리에 꼭 있어 달라는 당부도 드리고, 그리고 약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저는 눈썹이 휘날리도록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역을 향해서 차를 몰고 갔습니다. 그 역에 도착을 해보니 이미 시간은 너무나 많이 지나서 주변이 캄캄했죠. 역 대합실을 들여다보니 덩그러니 이 두 분이 대합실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가가서 할아버지 저 왔습니다 라고 했더니 이 할아버지가 저를 보고 와락 끌어안으시는 거예요. 얼마나 반가우셨던지. 저 역시 파리에서 내려갈 때 화도 좀 났어요. 왜 거기서 내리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할아버지를 안고 있으면서 옆에 할머니를 눈을 보게 됐어요. 할머니는 아마 내 차례 우신 것 같아요. 할머니의 그 눈물 자국을 보니까 저 마음도 그냥 사그라들더군요. 하지만은 왜 이 역에 계시는지 그 이유를 물어봤죠. 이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아니 우리나라 역은 중도 중도 서지만은 가락국수 정도 하나 모을 시간은 되는데 어찌 이놈의 나라의 기차는 담배 한 대 피울 시간도 안 주고 떠나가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 정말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멘붕이 왔어요.
어찌됐든 이 두 분을 모시고 스위스까지 단체 숙소까지 제가 모시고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주인 잃은 도시락과 이분이 가져오셨던 여행 가방은 주인을 잃은 채 제네바 역으로 갔겠죠. 호텔에 도착을 해서 인솔자분에게 이 두 분을 인수인계를 시키시고 저는 제네바 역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분들의 가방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분실물 센터에 가서 담당 직원에게 파리에서 온 메시 기차에 검정색 가방이 하나 없었냐고 물어보았죠. 그 담당 직원은 어딘가 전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속으로 아, 찾았구나 하고 나름대로 좀 기뻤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스위스 경찰관 3명이 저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당신이 가방을 찾으러 왔느냐고 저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렇다. 신분증을 달래요. 그 신분증을 줬죠. 그랬더니 저에게 두 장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제가 끄악 했죠. 여행용 가방이 폭발이 되어 가지고 가방 주변에는 속옷부터 세면도구, 갖가지의 옷들이 처참하게 흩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유럽에서는 주인이 없는 가방이 발견이 될 때 즉시 관할 경찰에서 달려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펜스를 치고 아주 소량의 폭발을 물을 장착해서 폭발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이 왜 주인 없이 혼자 기차에 실려온 경위를 담당 경찰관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도 좋다고 해요. 호텔에 돌아와서 이 사항을 노부부와 인솔자분을 모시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 이야기를 다 들은 할아버지가 갑자기 부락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여행을 갈 수 있느냐고 화를 내시는 겁니다. <laughs> 우리 속담에 참 물에서 건져줘서 살려줬더니 보따리 내놔라 뭐 그런 이야기도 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의 손님인데 해서 할아버지를 달래고 내일부터 필요한 물건들을 약간 구매해서 이태리 일정까지 일정을 진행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저는 파리로 돌아오는 길에 정말 마음이 찹찹하더군요. 여러분, 요즘 해외여행들 많이 나오십니다. 이 해외여행을 하시다 보면은 현지에서는 정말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인솔자분, 그리고 현지에서 일을 진행하시는 가이드분들의 이야기를 흘러 들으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 따라 주셔야 그 여행 자체가 즐겁게 마무리가 될 수가 있죠. 여행은 잘 주무시고 잘 드시고 그리고 무탈하게 다시 돌아가는 것이 최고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